이쪽 라인이 노숙자 라인이잖아. 야, 봐봐, 여러분들. 많은 노숙자들이, 아이고, 무료. 저기요, 선생님! 야, 이 사람들 어디로 들어갔을까? 미치겠네. 이거 여러분 한 달 전에 누가 가지고 방송을 했거든요. 그 노숙자가 여러분들 칼 들고 나와버렸대. 칼 들고 여러분들 빨리 나가면 죽여온다고. 이런 데를 와서 방송해야지. 야, 씨발, 이런 거 아니다. 좆될 뻔했다, 야. 야, 봐봐요. 막걸리병 있잖아, 막걸리병. 아, 심각해, 여러분들. 이쪽으로 여러분 못 지난다고. 이게 쓰레기가 너무 많잖아. 뒷문 들어간 데가 없어. 야, 이렇게 고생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 노래방이야. 야, 이거 왠지 엄청 오래됐다, 여기. 와, 냄새, 씨발. 와, 똥냄새, 와. 분위기가 문제가 아니고, 와, 냄새 뒤질 것 같다, 야. 똥냄새. 와, 오바이트 나올 것 같다, 지금. 와, 속 너무 안 좋네. 야, 못 하겠다, 여기서. 야, 너무 위험한데, 여기. 아, 안 돼, 안 돼. 너무 위험해, 여기. 와, 이거 방송 불가능. 편의점 들어서 빵하고 여러분들 뭐 사, 사다 드리고 가야 되겠다, 야. 존나 짠하다, 야. 와. 한양아, 이 노숙자분 뭐 좀 사다 드리게 십만 원만 보내봐라. 형님 말할 때 너 미래의 모습일 수도 있어. 안타깝다, 야. 꼭 너를 보는 것 같아, 너를. 뭐뭐 사줄까? 핫팩, 핫팩 차이 없는데. 담배 하나? 저분은 비흡연자일 수도 있잖아. 노숙하는 분들 다 담배 핀가? 이 플러스 일. 유통기한 오래된 거 사야 돼. 라면요, 라면, 라면, 라면 못 끓여 먹잖아요, 저분들. 야, 식혜가 없네, 식혜. 어, 있구만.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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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대가리, 잠깐만. 아, 아, 아픈 그.
선생님, 이거 드세요. 이게 복지단체에 나왔거든요. 예, 여기 빵하고 오일스하고 음료수랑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안 추우세요, 선생님? 안 추우세요?
이불 있으면 괜찮아요.
와, 이불이 너무 얇으신데.
조금 더, 예?
사장님, 물이랑 충분해요? 물이랑 충분해. 물 좀 더 갖다 드릴까요?
물 있으면 좀,
물이, 물이 가장 중요해요, 선생님?
예.
아, 물이 가장 중요해요. 잠깐만요. 아, 내 트렁크 여러분들, 다행히 물을 내가 싣고 다니거든. 아, 어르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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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나 생각할게요. 와, 막 잠깐만 있어봐. 두 번째가 없다. 이게 어르신 나이가 여러분들 육십 대 중후반? 몸이 많이 안 좋아. 양말을 내가 많거든. 양말을 드릴까? 뭐, 이거 충분하겠죠. 아유, 배고프, 아유, 배고프시면 드시네요, 선생님.
예, 빵 먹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이고, 웃으시네.